설마 이게 청혼입니까?
아니, 지금 제대로 하려 한다.
용포 입으니까 진짜 근사하다. 우리 원득이.
나는 원득이가 아니다.
알아.
아니, 이렇듯 나타나도 소용없다. 너의 곁에 갈 수 없으니. 멈추어라. 다행이구나. 너무 늦지 않아서.
세자저하께서 이곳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궁으로 가셨다 들었는데 여긴 왜 오셨습니까?
보고 싶어서. 너 없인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궁으로 돌아가세요. 이것이 우리 인연의 끝입니다.
이서야. 맞구나. 윤이서.
저하께서 그 이름을 어찌 아십니까?
나다. 알분이.
이제 손 좀 놔주시겠습니까?
나와 손을 잡는 것이 싫으냐?
예. 이렇게 계속 나란히 걸으면 얼굴은 언제 봅니까?
아, 하긴 하나라의 왕세자가 오롯이 홀로 자맹을 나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 흔치 않은 기회이니 마음껏 보거라.
다른 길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 저 문을 함께 통과하면 영원히 헤어질 일이 없다던데. 그래서 우린 저 문을 통과하면 안 된다는 것이냐?
예.
나는 만나지 못한 너의 스무 살을 사랑했다. 그리고 앞으로 남은 너의 수많은 날들을 사랑할 것이다. 지금 네 앞에 있는 이는 세자가 아니다. 원득이다. 잠을 이루지 못하였느냐?
저하!
하긴 나처럼 근사한 낭군이 곁에 없으니 긴긴 밤 그립고 또 그리워 잠을 이룰 수가 없겠지. 그 심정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다. 오라비를 만나더라도 이곳을 떠나지 말거라. 내 허락 없이 그 어디에도 가지 말거라. 나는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끝내고 널 반드시 데리러 올 것이다. 여기는 어떻게 들어온 것이냐?
서찰을 전하러 왔다 하지 않았사옵니까?
말이 되는 소리라거라.
실은 저하가 보고 싶어 사서나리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헌데 언제까지 이렇게 소곤소곤 말해야 합니까?
참으로 무모한 짓을 하였다.
무모한 짓 하길 잘했습니다. 이렇게 용포 입은 모습도 보게 되었으니 참으로 근사합니다.
용포를 입지 않았을 때도 근사는 했다.
예.
나 역시 소원을 빌러 온 것이다. 내가 연모하는 여인이 평생 내 곁에 있게 해달라고.
제가 저하 곁에 있게 되면 불행해지실 겁니다. 제 과거가, 제 존재가 저하의 앞길에 두고두고 누가 될 테니까요.
네가 없다면 나는 더 불행할 텐데. 걱정 말거라. 오늘 일기는 이미 생각해 두었다. 아마도 이런 내용이겠지. 평생토록 그리워했던 여인에게 청혼을 하였다. 그 여인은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그 여인과 남은 날들을 함께하려 한다. 그 어떤 난관이 있어도. 가자, 궁으로.